어.
사랑하는 마누라 그만 미워하소.
쫓겨나서 오신 거죠, 지금 예수원에?
쫓겨나서 왔지요. 모든 걸 다 마누라한테 뺏기고 참 거지가 돼가지고 오니까 그래도 예수원이 받아주네. 예수원 없었으면은 노숙자 안 됐겠나 싶어.
지금 포즈가 좀 불쌍해 보이긴 하는데 <laughs> 한번 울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침 발라야 되는데 그러면.
갑자기 너무 열심히 하셔서 좀 깜짝 놀라긴 했거든요.
아, 오늘 아침에 또 반장님한테 또 건면을 들어가지고 건면을 오늘 들었는데 또 삼 일 안 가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계속 건면을 해야 되는 스타일이네요?
참 감사할 곳이 예수원입니다.
음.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이 진짜 점점 차분해지고 노동에 충실하고 또 권위자에 복종하고 아, 그래 살겠습니다. 내가 반장을 잘못 만나가 여보 박살락하지 않나.
아하.
막걸리 없어요.
예, 마, 막걸리요?
예. 아, 노가다 시켜놓고 막걸리도 안 주고.
아니, 예수원에서 막걸리를 사달라고 하시면 하산하실 수 있는데 이 추운 겨울에 어디로 가시려고? 영상에 다 찍혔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이 영상 공개되면?
그럼 삭제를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오늘은 무슨 작업을 하셨습니까?
눈치는 작업을 했는데 너무 힘듭니다. 근데 뒤에 오시는 분 한번 찍어주세요.
스랍 형제님이 엄청 칭찬해 주셨어요.
뭐라고?
네, 엄청난 칭찬을 했지 내가.
뭐라고?
일 너무 잘하시고 너무 유명하고 유명하고 하면서.
아이, 또 왠지
너무 잘생기고 그리고 키 크고 스랍 형제님이 한옥 형제님보다 나은 게 없다고 칭찬하셨어요.
저 반장은 무슨 반? 응.
왠지, 왠지 반대로 얘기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사람을 그래 못 믿어요. 어? 에, 눈치는 작업을 했는데 너무 힘듭니다. 어.
아.
우리 반장님이 일을 안 해가지고 진짜 뼈 빠지게 했으면 욕받습니다. 욕받습니다. 아, 반장이 최고 문제입니다. 좀 빨리 좀 갈아치워야 되지. 안 되겠어요.
어, 아니 앞에서 하시는 말씀은 많이 다르시진, 다르셨던 것 같은데.
앞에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겠느냐. 저 걸어오는 모습 보이지 뭐. 폐잔병이지 지금. 사람이 아니라 폐잔병.
아, 웃긴다.
저 지치고 어?
네.
나이 들어가지고 저 편하는 거 봐.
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음.
아, 그 동갑, 동갑이거든요.
네.
동갑인데 저렇다니까.
스랍 형제님이 체력이 더 좋으신 것 같나요?
아, 제가 모든 면에서 뛰어나죠. 키 빼고. 그래서 뒤에 오시는 분 한번 찍어주세요. 손 벌리는 거 봐, 지금 찍어달라고.
예, 예. 아.
음.
스랍 형제님이 엄청 칭찬해 주셨어요.
뭐라고?
일 너무 잘하시고 너무 유명하고 유명하고.
그러니까 이 낙엽을 지금 스랍 형제님께서 다
네. 사랑하는 아들들아, 네 아빠는 예수원에 끌려와가지고 노동을 하고 있단다.
갑자기요?
또 노예 같은 생활을 지금 하고 있단다. 너무나 몸도 마음도 너무 지금 고달프고 힘든단다 얘들아. 빨리 아빠를 너한테 얘기해가지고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잘 비비봐라 너거. 알겠대.
갑자기 아들한테 영상 편지 쓰신 건가요 지금?
이 일하고 있는 거를 어디고 유튜브에 좀 올려줘야 되는데.
네. 유튜브에 올리는 뭐 목적이 있나요?
마누라 보라고.
<laughs> 어, 여기서 좀 변한 모습을 기대하시는 걸까요, 만약에?
어, 변한 걸 기대하겠지 아무래도.
그쵸. 손에서 좀 어.
너무 많이 변했잖아 지금.
<laughs>
이야, 이게 참 예수원에서 많이 변했다네요.
너무, 아니 너무 자 너무 인위적으로 그렇게 변했다고 하시고 이게 좀 이상한데요?
아니, 안 돼요.
남이 남이 얘기해줘야 되는데 변했다는 건 스스로 <laughs> 너무 에?
어떻게 생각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데 지금 내가 변했나 안 변했나?
뭐라고 뭐라고? 맞습니다.
변했잖아.
맞습니다. 변했어요? <laughs> 아니 너무 그렇게 강압적으로 유튜브에 올려서 뭐 하시려고요?
사람들 다 변했다 하는데. 광고를 하는 거지, 광고.
예?
자꾸 마누라한테 안 좋은 모습을 자꾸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부끄러워가지고 도로 내려오라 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돼.
아하. 음.
사랑하는 마누라, 그만 미워하소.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음.
가게도 팔아가 매각해가지고 마누라 집도 팔아가지고 반반씩 나눠야 되고, 그게 내 이혼 조건입니다.
다시 합치자는 메시지인지 아니 <laughs> 갈라서자는 메시지인지.
아,
본인의 원하는 것, 가장 원하는 것.
따뜻한 가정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
이게 진, 진실이네요.
진심입니다.
음.
아까 이거 다 들리잖아.
아, 저기 누가 어, 누가 들었을까요?
어, 이게 좀 내려놨네.
혹시?
아, 이게 곤란하네.
네.